뇌경색의 경고, 다리가 보내는 생명의 메시지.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로 향하다가 갑자기 한쪽 다리가 뻣뻣하고 힘이 빠져 비틀거린 적이 있으신가요? 평소 잘 다니던 길에서 발끝이 걸려 넘어질 뻔한 순간은요? 이런 경험을 하셨다면 잠시 멈춰서 귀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은 나이 들어서 그런가, 요즘 피곤해서 그래? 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는 단순한 피로 때문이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의 뇌가 보내는 절박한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독일에서 이십 년 넘게 심혈관 질환 환자를 진료하며 수많은 생명을 구해온 내과 전문의 김성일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다리가 보내는 뇌경색의 초기 신호와 그 신호를 무시했을 때의 비극, 그리고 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한편의 이야기처럼 들려드리겠습니다. 뇌경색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가슴이 철렁하지 않으신가요? 한번 발병하면 생명을 위협할 뿐 아니라 설령 목숨을 건지더라도 반신마비나 언어장애 같은 후유증을 남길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더 무서운 건 뇌경색이 갑자기 찾아오는 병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조용히 경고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가 가장 먼저 나타나는 곳은 놀랍게도 다리입니다. 왜 다리일까요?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중력을 거슬러 혈액을 끌어올려야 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혈액 공급이 조금이라도 불안정해지면 가장 먼저 이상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다리가 무겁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 운동 부족, 혹은 피로로 치부하고 맙니다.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다리가 보내는 작은 변화는 뇌가 보내는 첫 번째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가고 그제야 그때 그 증상이 신호였구나 하고 후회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습니다. 뇌경색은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치명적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칠십 대 사망 원인 일 위는 뇌경색과 같은 심혈관 질환입니다. 한 번 발병하면 뇌세포는 단 몇 분 안에 영구적인 손상을 입습니다. 골든타임, 즉 뇌를 살릴 수 있는 시간은 고작 네 시간 남짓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수십억 개의 뇌세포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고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비극을 원하지 않으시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웃으며 보내야 할 시간이 병원 침대나 휠체어 위에서 보내지는 삶을 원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한쪽 다리가 평소와 다르게 느껴진 적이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를 때 힘이 부족하거나 걷다가 발이 자꾸 걸리는 경험을 하셨나요? 이런 순간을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지금 이 순간 다시 생각해보세요. 다리는 단순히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 아닙니다. 그건 뇌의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경보 장치입니다. 이 경보를 무시하면 화재를 피할 수 없듯 다리의 신호를 무시하면 뇌경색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독일에서 진료하며 만난 수많은 환자들 중 한 명, 육십팔 세 하일리 슈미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삼 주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았지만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트에서 계산대 앞에 서 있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다행히 딸이 이를 이상하게 여기고 즉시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검사 결과 왼쪽 뇌혈관이 칠십 퍼센트 막혀 있었습니다. 만약 늦게 발견되었다면 몇 주 안에 큰 뇌경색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조기 치료 덕분에 그는 완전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리의 신호를 제때 알아차린다면 비극을 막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모든 이야기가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건 아닙니다. 칠십이 세 여성 환자 게르트루트 베커는 일주일 전부터 왼쪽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는 증상을 반복적으로 겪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나이 탓이야, 운동이 부족해서 그래 라며 병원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그녀는 부엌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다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오른쪽 뇌에 큰 경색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그녀는 왼쪽 반신마비로 평생 휠체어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신호를 알아차렸다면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 두 사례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신호를 제때 알아챘는지 아니면 무시했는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다리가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이 되시나요? 단순히 넘어지는 것, 잠깐 불편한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뇌경색은 한순간에 여러분의 삶을, 가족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신호를 제때 알아차린다면 건강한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다리가 보내는 뇌경색의 일곱 가지 전조 증상을 하나씩 살펴보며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의 일곱 가지 전조 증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신호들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생생한 경고등입니다. 단 한 가지라도 경험하셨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말고 즉시 의료진과 상담해야 합니다. 이 신호들은 여러분의 삶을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의 미래를 지킬 열쇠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한쪽 다리의 갑작스러운 힘 빠짐입니다. 계단을 오르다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의자에서 일어나려는데 한쪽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비틀거린 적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운동 부족이나 피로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운동 부족으로 인한 힘 빠짐은 보통 양쪽 다리에 점진적으로 나타나고 걸을수록 지치는 형태입니다. 반면 뇌혈관 문제로 인한 힘 빠짐은 특징적으로 한쪽 다리에만, 그것도 갑작스럽게 나타납니다. 쉬어도 쉽게 회복되지 않고 같은 쪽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단순한 근육 약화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뇌에서 내려오는 운동 신호가 어긋나면서 다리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독일에서 만난 한 환자는 장바구니를 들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질 뻔했다고 호소했는데 검사 결과 뇌혈관 협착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두 번째 신호는 다리의 저림과 감각 이상입니다. 발바닥이 무뎌져 뜨겁거나 차가운 것을 구분하기 어렵거나 촉감이 둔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환자들은 종종 이렇게 표현합니다. 맨발인데 양말을 신은 것 같아요. 발바닥에 솜을 깔고 걷는 느낌이에요. 이건 단순히 말초신경 문제와 다릅니다. 허리 디스크나 신경 압박으로 인한 저림은 보통 발끝에서 시작해 점차 종아리까지 퍼지며 자세를 바꾸면 증상이 완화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뇌혈관 문제로 인한 저림은 한쪽 다리에 갑작스럽게 나타나고 자세와 상관없이 반복됩니다. 이는 뇌의 감각 피질의 혈류가 부족해 신호를 잘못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뜨거운 물에 발을 담갔는데도 미지근하게 느껴지거나 울퉁불퉁한 바닥을 평평하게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신호는 뇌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명백한 경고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다리를 질질 끄는 보행입니다. 정상적인 보행에서는 발목 근육이 발끝을 들어 올려 바닥에 걸리지 않도록 합니다. 하지만 뇌에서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발목 힘이 약해져 발끝이 바닥에 끌리게 됩니다. 이로 인해 걷는 소리가 달라지고 신발 앞부분이 비정상적으로 빨리 닳습니다. 본인은 이를 잘 모를 수 있지만 가족이 먼저 눈치챌 때가 많습니다. 요즘 아버지 걸음걸이가 이상해요. 발을 끌면서 걷는 소리가 나요. 이런 작은 변화가 뇌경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독일에서 만난 한 환자는 아내가 신발 앞창이 한쪽만 비정상적으로 닳는 것을 보고 병원에 데려왔고 작은 뇌경색이 조기에 발견되었습니다. 신발 마모나 발소리 같은 단서가 뇌의 건강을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자꾸 걸려 넘어지는 증상입니다. 평소 잘 다니던 길에서 문턱이나 계단에 자꾸 발이 걸리신 적이 있나요? 이는 단순히 앞을 제대로 못 본 탓이 아니라 뇌혈관 손상으로 고유 감각이 떨어진 결과일 수 있습니다. 고유 감각이란 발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어떤 자세로 있는지를 뇌가 아는 능력입니다. 이 기능이 떨어지면 뇌가 발의 위치를 정확히 인식하지 못해 작은 문턱에도 걸리고 계단 높이를 잘못 짚어 휘청거리게 됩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이런 낙상은 단순히 넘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엉덩이 골절, 척추 골절, 혹은 장기간의 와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낙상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의 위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다리 떨림과 비자발적 움직임입니다. 가만히 있으려는데 다리가 달달 떨리거나 원치 않은 움직임이 반복되는 경우가 있나요? 피로하거나 긴장했을 때 다리가 잠깐 떨리는 건 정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뇌혈관 문제로 인한 떨림은 다릅니다. 특정 상황과 무관하게 반복되고 지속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뇌가 보내는 신호가 불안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신호가 들쭉날쭉해지면 다리가 의도치 않게 떨리거나 움찔거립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신경학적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보행 불균형과 휘청거림입니다. 뇌의 뒤쪽에 있는 소뇌는 균형과 조화를 담당합니다. 이곳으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면 걷는 동작이 매끄럽지 못하고 몸이 한쪽으로 기울거나 발이 꼬이는 듯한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특히 아침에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사이 혈압이 떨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환자들은 술도 안 마셨는데 비틀비틀해요. 바닥이 울렁거리는 것 같아요. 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단순한 어지럼증이 아니라 뇌의 균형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일시적 증상 후 회복, 즉 일과성 허혈발작 티아이에이입니다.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열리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몇 분에서 수십 분 동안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졌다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괜찮아졌으니 문제없다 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티아이에이를 경험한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삼 개월 이내 뇌경색으로 진행하며 절반은 마흔여덟 시간 안에 발병합니다. 이건 큰 뇌경색이 오기 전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 중 한 분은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이십 분 만에 정상으로 돌아와 귀가했지만 가족의 권유로 다음 날 병원에 와서 작은 뇌경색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이 일곱 가지 신호를 알게 된 지금 여러분은 이미 뇌경색의 위험에서 한 발짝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들을 무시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제 그 비극적인 결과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제 다리에서 오는 신호를 무시했을 때 어떤 비극이 일어날 수 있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뇌경색은 단순히 운이 나빠서 걸리는 병이 아닙니다. 몸은 이미 여러분에게 수많은 경고를 보내고 있었고 그 신호를 무시한 대가는 너무나도 큽니다. 독일에서 진료했던 칠십이 세 여성 환자 게르트루트 베커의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그녀는 일주일 전부터 왼쪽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는 증상을 반복적으로 겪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나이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운동이 부족해서 그래? 좀 더 걸어 라고만 말하며 병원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그녀는 부엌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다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가족들이 급히 응급실로 데려갔을 때는 이미 오른쪽 뇌에 큰 경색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그녀는 왼쪽 반신마비로 평생 휠체어에 의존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만약 일주일 전 다리의 신호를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면 그녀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 사례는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제가 이십 년간 진료하면서 만난 수많은 환자들 중 절반 이상이 뇌경색 발병 전 다리에서 이상 신호를 경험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이 신호를 대부분이 무시했다는 점입니다. 괜찮아지겠지, 나이 탓이야 라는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겠나요? 뇌경색의 골든타임은 단 네 시간입니다. 이 시간 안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뇌세포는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습니다. 손상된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 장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에게도 큰 부담을 안깁니다. 여러분이 쓰러지면 배우자, 자녀, 손주들이 여러분을 돌봐야 하는 책임을 떠안게 됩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남성 환자는 몇 달 동안 오른쪽 다리가 뻣뻣하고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았지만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집에서 계단을 내려오다 발이 걸려 넘어졌고 그 충격으로 엉덩이뼈가 부러졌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한 결과 뇌혈관 협착이 발견되었고 이미 작은 뇌경색이 여러 차례 일어난 상태였습니다. 낙상으로 인한 골절 치료와 함께 뇌경색 치료를 병행했지만 그는 결국 보행 능력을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례는 다리 신호를 무시한 결과가 단순히 뇌경색뿐 아니라 추가적인 신체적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많은 분들이 뇌경색을 갑작스러운 병구로 생각하지만 사실 뇌혈관은 점점 좁아지면서 오랜 시간에 걸쳐 경고를 보냅니다. 특히 일과성 허혈발작 티아이에이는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티아이에이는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뚫리면서 일시적인 증상을 유발합니다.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몇 분 만에 회복되면 대부분 안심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이는 큰 뇌경색의 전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티아이에이를 경험한 환자의 절반이 마흔여덟 시간 안에 실제 뇌경색으로 진행합니다. 이건 뇌가 여러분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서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다리가 보내는 신호를 무시한 결과 더 큰 비극으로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비극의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으시죠? 지금이라도 다리의 작은 변화에 주목하세요. 발이 무겁다, 힘이 빠진다, 걸음이 이상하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신호들이 왜 다리에서 나타나는지 그 의학적 원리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제 다리에서 뇌경색 신호가 나타나는 이유를 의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복잡한 시스템으로 작동합니다. 특히 혈액순환과 뇌의 신경체계는 다리에서 나타나는 신호를 이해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오래된 고층 아파트에서 물이 약해지면 꼭대기층부터 문제가 생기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다리는 혈액 공급이 조금이라도 불안정해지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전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다리 근육까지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더 중요한 건 뇌의 구조입니다. 뇌는 좌우가 교차해서 몸을 조절합니다. 왼쪽 뇌는 오른쪽 팔과 다리를, 오른쪽 뇌는 왼쪽 팔과 다리를 담당합니다. 따라서 한쪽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반대쪽 다리에 먼저 이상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왼쪽 뇌혈관이 좁아지면 오른쪽 다리가 약해지거나 감각이 둔해집니다. 이는 뇌의 신경신호가 교차하기 때문입니다. 다리는 걷기, 균형 잡기, 체중 지탱 같은 복잡한 일을 동시에 수행하기 때문에 뇌의 작은 이상도 즉시 드러납니다. 독일과 네덜란드의 대규모 연구에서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수천 명의 환자를 분석한 결과 뇌경색 환자의 절반 이상이 발병 전 다리에서 이상 신호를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 동맥은 길고 말초까지 산소와 영양을 공급해야 하므로 혈류가 조금만 줄어도 즉시 영향을 받습니다. 이는 다리가 뇌 건강의 조기 경보장치로 작동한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일과성 허혈발작 티아이에이는 이 원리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티아이에이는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뚫리면서 일시적인 증상을 유발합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졌다가 몇 분 만에 회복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닙니다. 티아이에이는 큰 뇌경색이 임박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독일에서 만난 한 환자는 티아이에이 증상을 무시했다가 며칠 뒤 큰 뇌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반면 가족의 빠른 대처로 병원에 온 또 다른 환자는 조기 치료로 완전 회복했습니다. 이 차이는 생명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다리의 신호는 단순히 신체적 불편이 아니라 뇌혈관의 건강 상태를 반영합니다. 뇌는 우리 몸의 지휘자입니다. 다리를 움직여라, 멈춰라, 힘을 줘라 하는 신호를 보내지만 혈관이 좁아지면 이 신호가 왜곡됩니다. 그 결과 다리가 떨리거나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겁니다. 이 모든 증상은 뇌가 여러분에게 보내는 절박한 메시지입니다. 이 메시지를 무시하면 뇌경색이라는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이 비극을 막을 수 있는 희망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뇌경색은 무섭지만 더블유에이치오와 유럽 신경학회에 따르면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생활습관 관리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절대 늦지 않습니다. 또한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자가 체크법을 통해 다리의 신호를 조기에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혈압 관리는 뇌경색 예방의 핵심입니다. 이상적인 혈압은 백이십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입니다. 고혈압이 있다면 적어도 백삼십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목표로 관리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측정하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난 지 삼십 분 후 측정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높은 혈압은 혈관벽에 미세한 상처를 만들고 여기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혈관을 좁힙니다. 이는 뇌경색으로 이어지는 주요 원인입니다. 혈당 관리도 필수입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손상되어 뇌경색 위험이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건강한 사람은 공복 혈당 백 밀리그램 디엘 미만, 식후 두 시간 혈당 백사십 밀리그램 디엘 미만을 유지해야 합니다. 당뇨가 있다면 공복 혈당 백삼십 밀리그램 디엘 미만, 식후 백팔십 밀리그램 디엘 미만을 목표로 하세요. 의사와 상의하여 개인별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을 막는 주범입니다. 반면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을 청소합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기름진 음식, 가공육, 튀김은 줄이고 오메가 삼가 풍부한 연어, 고등어, 청어 같은 생선을 주 이, 삼 회 드세요. 호두, 아몬드, 올리브유도 도움이 됩니다. 녹황색 채소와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을 보호합니다. 운동은 뇌경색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빠르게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면 충분합니다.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부르기 어려운 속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뇌경색 위험을 줄입니다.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 손상시킵니다. 술은 남성은 하루 두 잔, 여성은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과 혈당을 모두 높입니다. 집에서 삼 분이면 충분한 간단한 자가 체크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의자에 앉아 팔짱을 끼고 일어나세요. 양쪽 다리 힘이 균등한지 확인하세요. 둘째, 눈을 감고 제자리에서 삼십 초 동안 서세요.
중심을 잘 잡는지 체크하세요. 셋째, 양쪽 발바닥을 손으로 만져 감각 차이를 비교하세요. 넷째, 일직선으로 열 걸음 걸으며 비틀거리거나 균형을 잃는지 확인하세요. 이 중 하나라도 이상이 있다면 증상 시작 시간을 기록하고 즉시 병원에 가세요. 증상이 사라졌더라도 절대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 모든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뇌경색을 예방할 힘을 손에 쥐었습니다. 다리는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니라 뇌의 건강을 알려주는 경보 장치입니다. 이 경보를 무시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작은 신호에 귀 기울여 건강한 삶을 지켜내세요. 여러분의 다리는 뇌의 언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 이야기를 가족, 친구들과 공유하여 소중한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는데 함께 힘을 모아봅시다.